백제의 미소를 품고 있는 백제 미소불은 일제강점기 부여에서 출토됐지만 지금 일본에 갇혀 있습니다. 국보급 문화재인 백제 미소불의 국내 환수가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충청으로 돌려받기 위한 지역 차원의 기금 조성이 시작됐고 이십일 대 국회에서 관련법 정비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서울방송센터 김성민 기자입니다.
은은한 미소를 머금은 백제 미소불은 국보 이백구십삼 호인 부여 금동관음보살 입상과 동급으로 칠 세기 백제 미술을 대표하는 걸작으로 꼽힙니다. 천구백칠 년 부여에서 출토돼 일본으로 건너간 뒤 행방을 알 수 없다가 백십여 년 만에 존재가 세상에 다시 알려졌습니다. 소장자와의 협상이 이 년 넘게 지지부진한 상황에서 백제 미소불이 탄생한 충청으로 돌려받기 위한 작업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충남도와 충남도의회가 이달 추경에서 십억 원의 기금 조성을 시작으로 사 년간 칠십억 원을 마련하기로 한 겁니다. 이에 따라 올해 안에 일본 소장자와 가격 협상이 이뤄지고 빠르면 내년 백제 미소불이 고국의 품으로 돌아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백제 미소불 부여에서 출토됐었던 거 있죠. 지금 현재 일본에 있는 거. 이 부분들을 이제 올해 안에 한번 타협을 해서 전액을 다 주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일부라도 좀 주고 환수해오는 것을 목표로 이제 추진 계획이 있고요.
일제강점기 오구라가 가져가 도쿄 국립박물관에 있는 공주출토 반가사유상과 분청사기 등 해외에 있는 문화재 환수와 실태 파악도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충청 정치권을 중심으로 국회도 본격적으로 움직입니다. 지역 정치권은 광복 이후 일부 개정만 이뤄졌던 문화재법을 고쳐 문화재 환수와 재현 확대를 위한 법적 정비에 나섭니다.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문화재의 개념 정리가 다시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적인 지원 그리고 국제적인 연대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문화유산 환수로 백제의 역사와 얼을 지키는 계기가 마련될지 주목됩니다. TJB 김성민입니다.